천사백 미터 국산 오 등급 부산 경남의 육 경주 출발했습니다. 구 번 파워트리가 출발이 조금 늦었습니다. 십 번 화이트 플레어가 좋은 출발을 보이면서 안쪽으로 질러 들어오는 사이 안쪽 삼 번 스키타이가 이 위권 따라붙고 일 번 벌교의 봄이 안쪽에서 사 위권, 바깥쪽에서 육 번 하늘골드와 팔 번 유리메이스, 구 번 파워트리도 앞선에 진출하고 있습니다. 십 번 화이트 플레어와 서승훈 기수 단독 선두 이끌고 있습니다. 삼 번 스키타이가 이 위로 바깥쪽 구 번 파워트리가 삼 위까지 올라섰고 팔 번 유리메이스가 사 위로, 안쪽에 육 번 하늘골드가 오 위로, 바깥쪽에 칠 번 남도 일 등과 오 번 불의 신전, 가장 안쪽 일 번 벌교의 봄이 중하위권을, 최하위 그룹에는 이 번 위라이크머니와 사 번 승리찬사가 달리고 있습니다. 십 번 화이트 플레어와 서승훈 기수 단독 선두로 이마신 이상 달아나면서 여유 있게 사 코너를 선회하고 있습니다. 삼 번 스키타이가 여전히 이 위 자리 지켜내고 육 번 하늘골드와 구 번 파워트리가 삼, 사 위로 뒤쫓으면서 직선주로 삼 번 스키타이가 안쪽에서 십 번 화이트 플레어를 넘어서고 있습니다. 그러나 다시 한번 힘을 내는 십 번 화이트 플레어, 삼 번 스키타이를 뒤쫓고 있습니다. 안쪽 선두는 삼 번 스키타이, 그러나 바깥쪽 만만치 않은 십 번 화이트 플레어 두 마리의 팽팽한 선두 접전 속에 삼 위권 다툼에는 바깥쪽 육 번 하늘골드와 안쪽에는 오 번 불의 신전이 올라오고 있습니다. 십 번 화이트 플레어 다시 한번 삼 번 스키타이를 넘어서면서 선두 탈환에 성공합니다. 십 번 화이트 플레어와 서승훈 기수 단독 선두 되찾으면서 십 번, 삼 번 두 마리가 앞섰고 삼 위권 다툼 바깥쪽 육 번 하늘골드가 근소하게 오 번 불의 신전을 앞선 것으로 보입니다. 십 번 화이트 플레어 서승훈 기수와 함께 직전 경주 팔마신차 여유 있는 우승에 이어서 이번 경주는 승급전을 우승으로 장식하게 됐습니다. 이 연승을 달리게 된 파워블레이드의 자마 십 번 화이트 플레어, 삼 번 스키타이가 이 위였고 삼 위권 다툼에는 종반 바깥쪽 올라섰던 육 번 하늘골드와 안쪽에 버텨내던 오 번 불의 신전 두 마리가 팽팽한 삼 위 접전 속에.